여러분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닌 할로윈 카드 룰 브레이커라는 그런 카드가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노구리가 처음으로 하나에 10,000원이나 하는 그런 팩을 뽑아보려고 합니다. 정말로 정말로 크나큰 고민과 그런 거시기를 해보고 해봤지만 결국은 뽑을 수밖에 없는 그런 카드가 아니었나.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고요. 오늘 인생 역전을 함으로써 노구리 축구단이 조금 더 한 단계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들 나 이거 진짜 큰맘 먹은 게 뭐냐면은 여러분 나 과태료 나왔다? 심지어 2달 전 거.
이제 좀 줘라. 대박 나와라.
아이고 리스님 후원 너무나도 감사드리게. 3,000원 너무나도 감사드리게.
중중이 형제님 슈퍼채팅 5,000원 너무너무 감사 땡커.
아이고 우리 충중이 형제님 5,000원 후원 너무나도 감사드리게. 우리 리스님 형제님 너무나도 감사드리게. 네, 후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나 과태료 나와서 과태료. 나 2달 전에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내가 신호위반을 했대. 나는 그런 적이 없는데 그랬대. 뭐 기계가 정확하겠지만은 난 기억도 안 나네. 내가 신호위반을 해? 내가 겁이 많아가지고 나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20km로 달리는 동물인데 내가 신호위반을 했다고 13만 원 과태료가 나온 거야. 벌점이 30점이래. 미쳤어. 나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거 지금 이거 하는 거야. 아이고 우리 형제님 리스님 너무나도 후원 감사드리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염님 구라 첫 번째 레어 선수 카드팩 갑니다. 예! 제발 룰 브레이커 뎀벨레 나와라. 갑니다. 야, 크로아티아 이게 무슨 외마리가 이 모드리치. 아, 모드리치. 와, 확실히 확률이 높긴 한가 보다. 바로 워크아웃 나오는데? 이거 모드리치 얼마나 여러분들? 이거 뭐 모드리치 10,000원이나 해? 동물이 너무 방송을 재미나게 해서 과태료. 아무리 좋아도 좋아요 2번 누르면 안 돼요. 여러분들 한 번씩만 눌러줘요. 많이 누르지 마세요. 몰래 온 손님도 있을 거예요. 몰래 안 왔는데? 다 어디 갔어? 이거 몰래 안 오고 이거. 자, 이렇게 노구리에 10,000원이 날아갔습니다. 여러분들은 10,000원이 하늘로 증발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두 번째 10,000원 가보도록 할까요?
그렇지! 아이, 스페인 개떡 같은 거. 스페인 개떡 같은 거. 심지어 이 조르디 알바 이거 급매해야 되는 상황입니까? 이거 지금 이거? 조르디 알바 이거 급매해야 돼? 아니 나 이거 조르디 알바 여러분들 급매해야 되는 상황인데 어떡해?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조르디 알바 근데 급매하면 이거 얼만데? 이게 지금 그래도 거의 10,000원 돈 되는데 급매하면 얼마 이거? 야, 안 돼. 이거 급매하면 안 돼, 여러분들. 이거 급매하면 이거 바보야. 안 되겠는데 잠깐만. 나중에 분류하고 얘가 중복이라 급매를 해야 돼. 중복이라서. 잠깐만. 여기서 좀 애들 좀 명단에서 좀 급매를 좀 해야겠는데 싸구려 애들. 이런 애들 급매하자. 한 번만 다 해요. 뭘 다 해요? 위에서 내려요 다시. 아, 위에서 내릴 수, 아, 맞네. 여러분들 그럴 수가 있구나. <laughs> 아이고 천재들. 아이고, 야, 이런 천재들을 두고 내가 정말 아유. 위에 있는 애들 내리면 돼. <laughs> 아이고, 어떻게 그렇게 똑똑하게 태어났어요 다들. <laughs> 아유, 이거 맨날 이게 뭐 바보 같은 채팅만 해갖고 나 똑똑한 줄도 몰랐네. <laughs> 여기서 이렇게 내리면 되는구나. <laughs> 그러면은 동카 이런 거 왜 넣어둔 거임? 아, 노구리가 좀 정이 많아가지고 이거 한 번에 안 넘어가 이렇게? 넘어가네. 판매 등록된 거. 이런 것도 안 내려갔는데? 왜 안 내려가? 안 내려가는 이유 아시는 분? 안 내려갔는데? 아, 판매 등록돼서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 요렇게. 와우, 와우. 요렇게, 요렇게. <laughs> 잘하죠? 잘하죠? 이렇게 하는 거죠? 이 정도면 이제 되지 않았나? 이 정도면? 이 정도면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렌지 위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러면은 이제 조르디 알바 위로 갈 수 있게 조르디 탁 위로, 히샬리송 위로, 마르셀로 아래로 가라. <laughs> 아래로 가라. 에베르토, 에베르토 위로 가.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오케이, 됐죠?
주간 선수 오버롤 낮은 거 퀵 셀요. 아, 안토니오 첫 번째 미션은 어디서 하는 건가요? 첫 번째 미션이라기보단 모든 미션을 다 거기 뭐야, 여기서 하는 거야. 여기. 아니, 친선경기. 친선경기 가시면은 있어요. 친선경기 안에 가면 무슨 붉은 어쩌고저쩌고 있어. 흰색이네. 나 이거 몰랐네. 자, 세 번째. 자, 현재 노굴희 2만원이 지금 하늘로 증발한 상태고요. 자, 3만원째 갑니다. 3만원째. 제발 룰브레이커 뎀벨레가 나와주길 바랍니다. 갑니다. 룰브레이커 뎀벨레. 파! 파! 파파파파! 3만원이 증발하였습니다. 히메네즈 더럽게 나오는군요. 이제 1시간 뒤면 방종인가요? 오, 맞아요. 이제 축구 보러 가야지. 부르주아 뽑기를 하시는군요. 화이팅입니다. 나는 부르주아가 아닌데 개떡 같은 거. 여기서 오버롤 낮에 79 이하는 75 이하만 내리면 되나 여러분들? 79 이하가 아니라? 어때요 여러분들? 몇 이하를 내려야 돼요? 이거 또 아까워서 위로 올려야겠다. 얘 내려야지. 헤헤. 붉은 연계. 별개의 붉은 연계. 아, 별개의 붉은 연계가 뭐냐, 연계 뭐냐면은 그냥 붉은 연계 거기 들어가가지고 그냥 매 경기마다 별개의 경기마다 거기서 하는 거예요. 똑같은 데서. 자, 4만원째 갑니다. 3만원 증발하였고요. 자, 우리 오랜만에 묵념이나 한번 하죠, 여러분들. 자, 묵념 갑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묵념하는 동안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갑니다, 묵념. 아니, 얘는 왜 이렇게 많아? 나 얘 지금 100번 뽑은 것 같은데, 벨라? 아니, 벨라인가 뭔가 얘는 나 100번 정도 나온 것 같아, 지금. 와우. 노굴님 3만원이 증발하더니 이런 젠장 4만원 증발했어. 노굴님 잠담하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방금 좀 지르긴 했는데 모자른가요?
아, 미쳐버리겠네. RTTK 베르너 초반에 뽑아서 쓰고 있는데 가격이 계속 오르네. 우와. 자, 노굴이 4만원이 증발했습니다. 이번엔 5만원째입니다. 도막사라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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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파전사 노굴 위. 노구리 축구단에 입단하고 싶은 굴벨라네요. 절대 안 쓴다. 충분해요. 먼저 구라. 킹크랩님 구라. 350원부터 뽑으세요. 350원은 이거 뽑을 수 있나 이걸로? 나 이 코인으로 뽑을 수 있나? 충분한가? 베르너 골카 체감도 좋던데. 번개전사 아스필리쿠에다. 조에서 싫어요로 바꿀 일은 없겠군. 자, 현재 노구리 5만원이 증발한 상태입니다. 이제 6만원째입니다. 6만원이면 노구리 동네에서 치킨을 무려 6마리, 심지어 6마리를 사고 서비스 하나 더 주시면 안 돼요? 뭐 주시면 안 돼요? 하면은 감자튀김까지 줄 수 있는 그런 금액 아니겠습니까? 6만원 가보도록 하죠. 네! 어머, 핵주방님 구라, 김두한님 구라. 아니, 야, 불 왜 자꾸 하나만 나와? 뭐야, 왜 이래? 아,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지금. 뭐야. 저는 복귀 안 할래요. 여러분들, 나 어떡해. 나 망했어. 나 망했어. 꽉 찼네 또. 위에 또 꽉 찼어. 아, 여러분들 이거 급매 몇 정도부터 급매해야 돼요? 75 아래? 아니면은 79 아래? 뿌뿌뿌 뿌뿌뿌뿌뿌뿌 뿌뿌뿌뿌 350짜리도 나옵니다. 아, 350짜리. 제발 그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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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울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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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려고. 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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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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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울려, 왜 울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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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 술 땡기네. 피파 현실은 가혹함. 근데 지금 이렇게 코인이 모이잖아요. 이걸로 되게 좋은 선수를 또 살 수 있어. 왜 안 넘어가? 이거 안 넘어가는 이유가 뭐야? 지금 R2 누르는데 왜 안 넘어가? 뒤로. 어? 나 뭐 분류할 게 남았어? 이거 버그인가? 여러분 나 분류할 거 없잖아. 내 클럽으로 보낼 아이템도 왜 이거 왜 안 넘어가? R2가 왜 안 눌려? 무슨 일이지? 왜 안 넘어가? 이게 뭐야? 피파 영상 다 챙겨봤으면 잼나. 아이고 김도아니 감사드리고 요즘 왜 이렇게 또 바빠? 은카 중에도 비싼 애들 있다고? 너무 안 준다. 여러분 나 또 멈췄는데? 움직인다 움직인다. 지금 내가 6,000포인트가 남았어. 그러면 4개 남았네. 4개. 그러면 2120 코인, 25코인이 남네. 아, 예, 2125포인트. 그러면 이거 몇 개 뽑을 수 있어요? 3, 4, 4, 3, 3, 4개, 5개 뽑을 수 있나? 우리 그러면 이거 4개 남았는데 요거 일단 한번 뽑아보죠. 350포인트짜리. 갑니다. 쉬어가는 길, 쉬어가는 거시기. 아, 차라리 350짜리로 여러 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350짜리 물론 운이겠지만 카드 확률이 너무 낮아요. 350 비추라고? 비추라고? 나 이미 벌써 뽑았는데 어떻게 이거? 안 된다고? 이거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하라고 한 사람 누구야? 나 일로 나와, 일로 나와. 일로 나와. 누구야? 누구야? 누군데? 아이고 신바드님, 노굴희 지금 엄청나게 망해가고 있습니다. 340은 원래 거르는 카드인데, 아 진짜요? 또 속냐? 누구야? 일로와, 일로와. 어딨어? 누구야? 초록여주님? 초록여주님? 자, 레어 선수팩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 4개 남았습니다. 현재 노구리는 6만원을 태운 상태입니다. 350짜리도 뽑아서 한 4,000원 정도를 날렸죠. 아, 3,500원 날렸죠. 자, 가보도록 하죠. 노구리 7만원째 증발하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어머, 김양님 구라.
어제 350에서 전 떴습니다. <gasps> 초록녀석이 어제 떴대요, 여러분들. 오, 왕 나왔다, 왕. 여러분들 왕 나왔는데, 왕? 얘 얼마야? 얘도 한 10,000원 정도 하네. 못 보겠다. 7만원 날라가다. 자, 8만원째. 8만원째 갑니다.
슈퍼소니님 슈퍼채팅 10,000원 너무너무 감사 땡커. 아이구 죄송요 하나 나옵시다 제발.
어머, 우리 슈퍼소니님, 아이고 왜 죄송해요 근데? 아이고 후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왜 죄송해요? 아이고 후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자, 이 응원을 받아서 가보도록 하죠. 8만원째입니다. 갑니다. 제발 나오게. 윅! 윅! 할로윈 350에서 어제 뽑은 다만 카세미로. 아니 너무 너무 불 하나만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4번인가 5번 연속 불 하나만 나온 것 같은데? 진짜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운이 정말 없. 그죠? 나는 진짜 진짜 저주받은 계정 아니야? 이렇게까지 안 나올 수가 있나? 나는 17만원 현질하면서 워크아웃 한 명 나왔어? 나 17만원 동안 워크아웃 한 명 나왔어, 여러분들. 게레이로. 스탑하라고요? 근데 여기서 스탑하면 앞으로 뭘 뽑아? 이걸 여기서 스탑하면 앞으로 뭘 뽑아? 이거보다 좋은 카드가 있어요? 에? 마가 끼었나? 이럴 때 스베 한 판 돌리고 가야. 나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여러분들. 나 11시 반 전에 갈 거야. 여러분들 다 축구 보러 갈 거잖아. 자, 갑니다. 아, 제가 350짜리 여러 번 가자고 해서 괜찮습니다. 제발! 떴다! 아, 누구냐? 아, 얘 2만원 정도 하더라고. 아, 얘 2만원 정도 하던데, 2만원? 뭐 얘는 뭐 근데 좋은 게 아니더라고.
근데 스탯은 좋아 보이는데 이거 2만원 정도 하던데. 아, 이럴 때 골카 미리 보기. 미리 보기 하자 여러분들. 미리 보기. 아, 근데 미리 보기 나 어제 한 거 같은데 아닌가? 아, 짬라탄 6만원이나 한다고? 아, 6만원인가? 6만. 아, 잘못 봤다. 6만원. 6만원 정도 하네. 근데 제가 세리에를 하기 때문에 그나마 뭐 뽑을만 하긴 하지만, 쓸만 하긴 하지만, 에휴. 아, 좀 좋은 것 좀 주지 그래도. 피파는 한번 돌 때 1만원이요? 아, 이거는 좀 비싼 팩이에요. 비싼 팩. 꼭 1만원이 아니고 이건 좀 비싼 팩을 까고 있어요. 1만원짜리 아닌 것도 있는데, 예, 그나마 얘라도 나와서 다행이긴 한데. 뚜루루루루루 우르우르우우우 우르우르우우우우우. 오, 세티아님 개똥망하고 있습니다. 개똥망입니다. 자, 이제 우리 여러분들 마지막 하나 남았나요? 마지막 하나 남았나? 아, 임모빌레보다 나을지도. 아, 진짜? 인기 없는 선수라 그런 거예요. 아, 여러분 나 하나 남았어. 어떡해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350포인트짜리 하지마. 이거 그래도 그나마 확률 괜찮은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이것도 확률 안 좋아? 자, 마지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모은 카드로 SBC, 그럼 SBC도 지금 많이 하고 제가 오늘도 한 40개 정도의 카드를 모아왔는데, 자, 또 SBC 하러 가야겠다. 자, 마지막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노굴희 힘을 주소서. 힘을 주소서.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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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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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아레즈야? 수아레즈 나왔네. 아이. 355팩 룰부 확률 1%. 은쿠은쿠 SBC 꼭 하세요.
수아레즈 얼마야, 여러분들? 수아레즈 10,000원, 10,000원 정도 할라나? 오, 20,000원이나 해? 오. 괜찮네. 괜찮네.